네, 반갑습니다. 냥정수전입니다. 오늘은 한번 오프닝을 짧게 줄여봤습니다. 매번 너무 길게 말하니까 힘든 것 같아서 오늘은 좀 짧게 줄여봤습니다. 한번 이제 자주자주 줄여서 완벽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의 리뷰할 캐릭터 키클롭스의 삼진 영상 되시겠습니다. 일단 제가 키클롭스를 가장 좋아하던 구라인이었어요. 또 기대하고 있었던 구라인이기도 해서 이번에 삼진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어떤 스펙을 갖질지 한번 여러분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언뜻 봤을 때 엄청 멋져 보이죠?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그럼 바로 상세 스펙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체력은 칠만 이백, 굉장히 높죠? 공격력도 오만 오천 정도로 이연공입니다. 쿨타임은 육천, 아 쿨타임이란다. 디피에스는 육천 정도고요. 공속은 구 초, 조금 느리네요. 가격은 오천삼백 원으로 굉장히 비쌉니다. 쿨타임 백오십일 초, 이속은 십오, hitback은 삼입니다. 능력은 악마적의 초데미지, 그리고 오십 퍼센트 확률로 실브, 이건 아마 일 타만 적용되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멈춘다 무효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일단 이렇게만 보면은 굉장히 좋아 보여요. <laughs> 예, 하지만 이 친구가 그렇게까지 주목을 받지 못했다는 것은 아쉬운 면이 있겠죠. 한번 그 점에 대해서 깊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다음 파트에서 알아보도록 하죠. 일단 지금 여기서는 딱히 설명을 드릴 게 없어요. 네, 넘어가도록 합시다. 자, 그러면 한번 이 친구가 좀 아쉬운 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일 진하고 이 진의 공통점이었던 열파 무효가 없는 것이겠죠. 일단 체력은 칠만으로 높은데 열파 무효가 없어가지고 조금 아쉬워요. 네, 지금 제가 사거리를 안 적어놔서 그게 문제이긴 한데 일단 키클롭스의 사거리는 사백육십입니다. 아까 못 적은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근데 이 사백육십이라는 게 열파에 굉장히 유효 타격이 높은 사거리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좀 막기가 쉬워요. 예, 그래서 초뎀이랑 실브를 가졌지만 열무가 없는 게 굉장히 아쉽다. 또 공격력도 높지만 이게 또 이연공으로 분산이 되기 때문에 크게 중요하다고 느껴지지도 않고, 멈춘다 무효, 또 이 멈춘다도 크게 그 장점이 안 되는 게 뭐, 멈춘다를 가지고 있는, 예, 적군들은 오멘즈와 이제 악마 해마죠. 데빌 해마인데 이 둘 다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오멘즈는 멀리서도 때리기 때문에 열파로 맞고 데빌 해마는 그냥 맞아요. 그래서 그렇게 좋은 그 이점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아쉽네요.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인데.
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최종평 남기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캐릭터인데 이렇게 좀 아쉽게 삼진이 나온 것을 저는 너무 슬퍼하는, 예, 그런 입장이긴 합니다만은, 그래도 일단 외형이 너무 멋있게 나왔다는 점이 마음에 드는, 그것 때문에라도 저는 삼진시켜줄 만한 캐릭터, 아이고 방금처럼 맞는 게 아쉽지만 그래도 멋있으면 된 거 아니겠습니까? 네, 여러분들이면은 조금 후순위로 미룰만 하지만 저는 바로 삼진할 거다라는 소식을 알려드리면서 제 마지막 한 줄 평입니다. 외형만큼은 이번 구라인 간지 일 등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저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양반쇼.